보자기로 한 번 더 감싸서 뭔가 조금 더 고급스러운 살짝 붉은빛이 더해져 있는 약간 부드러우면서 달달한 위스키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드시면 좋아할 것 같은. 안녕하세요. 위스키와 안주를 소개하는 시간, 위안의 시간입니다. 새해 첫 영상부터 구독자분들의 관심 덕분에 이렇게 광고 영상을 촬영하게 됐는데요. 다시 한번 정말 감사드리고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 올 한 해 정말 뜻하시는 일들 다 이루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위스키는 인도에서 가장 오래된 싱글몰트 증류소인 람푸르에서 만드는 대표 제품 두 가지인데요. 사실 이 람푸르는 국내에는 대중적으로 그렇게 소개된 적이 없어서 잘 알려져 있지 않지만 전 세계적으로는 팔십칠 개 국가에 수출이 되고 있을 정도로 글로벌하게 굉장히 잘 알려진 그런 위스키 브랜드이고요. 이 천구백사십삼 년부터 벌써 팔십 년이 넘게 운영을 이어오고 있는 아주 베테랑 증류소라고 합니다. 이 람푸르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한다면 이 증류소가 히말라야 산기슭에 위치해 있어서 굉장히 극적인 기후의 변화를 겪으면서 람푸르만의 개성 있는 캐릭터를 위스키에 입힌다고 하고요. 이 위스키를 만들 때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지는 수원지 또한 이 히말라야 물줄기를 사용해서 굉장히 깨끗한 물로 위스키를 만든다고 합니다. 그리고 원재료가 되는 보리도 일반적인 스카치 위스키의 두 줄 보리가 아닌 여섯 줄 보리를 사용해서 조금 더 개성 있는 캐릭터를 만들어낸다고 하는데요. 사실 이 여섯 줄 보리가 두 줄 보리보다는 조금 가격이 더 비싸서 원가 절감 측면에서는 그렇게 좋은 방법은 아니지만 그래도 자신들만의 캐릭터를 구현하기 위해서 여섯 줄 보리의 사용을 고집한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두 제품 같은 경우는 람푸르의 오피셜 라인 중에서 가장 인기가 있는 제품들인데요. 그래서 그런지 이 람푸르의 공식 인스타그램을 살펴봐도 이 더블 캐스크 제품과 아사바 제품에 대한 소개가 가장 많이 있고, 이 과거에 주류 박람회에 참가를 해서 시음 행사를 한 걸로도 알고 있는데 여러 위스키 커뮤니티를 살펴보면 그때 람푸르를 시음하셨던 분들이 상당히 긍정적인 평가를 내리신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십만 원대 위스키와는 다르게 이 패키지가 조금 고급스럽게 포장되어 있는 게 좀 인상 깊은데요. 이렇게 보시면 원통 안에 다른 위스키처럼 포함되어 있지만 보자기로 한 번 더 감싸서 뭔가 조금 더 고급스러운, 특히 선물하기에 괜찮은 그런 패키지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제품을 하나씩 살펴보면 이 더블 캐스크 같은 경우는 이름 그대로 cask를 두 개 사용한 위스키인데요. 이 숙성 기간의 삼분의 이는 American bourbon barrel에서 숙성을 하고 마지막 삼분의 일은 European sherry oak에서 숙성을 했다고 합니다. 이 도수는 사십오 도로 일반적인 사십 도 위스키보단 조금 높은 도수고요. 이 칠백 밀리리터의 냉각여과를 하지 않은 non-chill filter 제품입니다. 이 가격은 판매처에 따라서 조금 다르겠지만 이 지에스 이십오 앱을 이용했을 때 십사만 원대에 구매를 할 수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고요. 이 면세점에도 입점이 되어서 국내 면세점에 방문하실 경우에는 조금 더 저렴한 가격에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는 이 아사바 제품 같은 경우는 American bourbon barrel에서 숙성을 한 다음에 특이하게 Indian wine cask에서 피니시를 거친 제품이라고 하는데요. 이 히말라야에서 생산되는 Indian Cabernet Sauvignon에서 피니시를 거친 최초의 위스키라고 하고, 이 더블 캐스크 제품과 동일하게 냉각 여과는 하지 않은 칠백 밀리리터에 사십오 도의 도수 제품입니다. 가격은 더블 캐스크보다는 조금 더 비싼 것 같고 지에스 이십오 앱을 기준으로 십칠만 원대에 판매가 되고 있고 면세점에선 동일하게 조금 더 저렴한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다고 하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커뮤니티 리뷰를 봤을 때 이 더블 캐스크에 대한 긍정적인 리뷰도 많았지만 아사바에 대해서 극찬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는데요. 이 위스키에 대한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한번 오픈을 해서 마셔보면서 과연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병을 오픈해 줄게요. 이 전반적인 병의 디자인은 길쭉하다기보다는 약간 짧고 통통하게 생겼네요. 그럼 한 잔 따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사바 제품도 한 잔 따라줄게요. 이렇게 잔을 채워줬고요. 먼저 색을 보면 제 눈에는 아사바 제품이 조금 더 진하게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이 더블 캐스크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cask finish 제품이나 이 더블 캐스크에서 느껴지는 그렇게 진하지 않은 약간 갈색빛이 돈다면 아사바 같은 경우는 살짝 붉은빛이 더해져 있는 그런 느낌이 드네요. 그럼 향과 맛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더블 캐스크 제품부터 살펴볼게요. 오, 뭔가 청량한 향이 납니다. 사실 제가 이 인도 위스키를 향을 맡을 때 약간 걱정하는 부분이 그 특유의 인도 캐릭터가 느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적어도 향에서는 그런 인도 특유의 열대과일 느낌보다는 약간 청사과 같은 그런 풋풋한 과일 내음이 나는 것 같네요. 음, 그리고 약간 구운 빵에서 느껴지는 그런 몰트의 구수한 느낌도 느껴지고요. 이 아메리칸 버번 배럴의 영향인지 바닐라의 느낌도 달달하게 함께 느껴지네요. 그럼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향에서는 조금 가벼울 거란 생각이 들었는데 막상 맛을 보니까 그렇게 가볍지 않고요. 이 바닐라의 달달한 느낌보다는 약간 꿀에 가까운 그런 달달한 캐릭터가 가장 먼저 인상 깊게 느껴지고, 역시 맛에서도 그 인도 특유의 열대과일 느낌보다는 약간 청사과류의, 뭐 예를 들자면 글렌피딕 같은 그런 화사하고 청량감 있는 그런 과일의 캐릭터가 더 잘 느껴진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 굉장히 재밌네요. 인도 위스키인데 blind tasting을 한다면 그 인도 특유의 캐릭터를 캐치하지 못할 정도로 상당히 그런 캐릭터가 약하게 스며들어 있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피니시는 그렇게 길지 않고 짧게 끝나는 편이고요. 살짝 매콤한 느낌이 있는데 그게 부담스럽지는 않고 그 특유의 꿀 같은 달달한 캐릭터가 굉장히 직관적으로 강하게 느껴져서 약간 부드러우면서 달달한 위스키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드시면 좋아할 것 같은 그런 캐릭터라고 생각이 되네요. 그리고 조금 집중해서 맛을 느껴보면 그 인도 특유의 약간 열대과일 느낌이 느껴지긴 하는데, 이게 인도 위스키보다는 약간 대만 위스키에 가깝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제가 마셔봤던 다른 인도 위스키들보다는 상당히 그 특유의 캐릭터가 흐릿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 이번에는 아사바 제품도 한번 tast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향을 맡아볼게요.
음, 이 더블 cask 제품이 sherry oak를 사용하긴 했지만 그래도 뭔가 꿀 같은 캐릭터가 훨씬 더 강조됐다고 생각을 한다면 이 아사바 제품은 확실히 와인의 캐릭터가 잘 느껴집니다. 음, 그 레드와인스러운 과실의 풍미와 함께 약간 나무의 캐릭터도 느껴지는 것 같고요. 이 전반적으로 더블 cask보다는 약간 덜 달면서 조금 드라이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그럼 이 제품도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제품 맛이 재밌네요. 약간 이 달달한 느낌이 알이 굵은 자일리톨을 먹는 것처럼 살짝 시원하면서 달달한 맛이 느껴지고요. 이 향에서 느꼈던 것처럼 레드와인의 캐릭터가 굉장히 또렷하게 느껴지는데 단순히 그런 과일의 풍미만 전해지는 게 아니라 약간 후추 같은 그런 스파이시한 느낌도 같이 느껴지면서 나무의 우디함도 느껴져서 맛이 뭔가 조화롭고 다채롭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다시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 아사바 제품에도 더블 cask와 동일하게 그런 꿀 같은 달달한 캐릭터가 함께 느껴지고요. 아무래도 이게 람푸르의 그런 시그니처 캐릭터인 것 같은데 그런 꿀 같은 달달함 뒤로 이 과실의 풍미가 느껴지는데 약간 시원하다는 느낌이 드는 게 인도 위스키 특징인 것 같기도 하지만 그렇다고 또 열대과일 느낌은 들지 않고 약간 시원한 와인 같은 그런 캐릭터가 느껴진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이 아사바 제품 같은 경우는 맛이 조금 다채롭고 복잡하기 때문에 안주 같은 경우는 조금 복잡한 느낌보단 단순한 맛이 느껴지는 흰살 생선회라든지 아니면 메론 같은 간단한 과일과 곁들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 더블 cask 제품 같은 경우는 조금 부드럽고 굉장히 달달하기 때문에 디저트류와도 어울릴 것 같고 특히 이 고소한 맛이 느껴지는 치즈와 함께 먹으면 잘 어울릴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이 두 제품을 마셔본 제 의견을 조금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아무래도 이 히말라야에 굉장히 높은 온도까지 올라갔다가 저온으로 떨어지는 이런 극적인 기후변화 탓인지 람푸르만의 그런 개성 있는 캐릭터가 느껴졌다고 저는 생각을 했고요. 그게 다른 위스키들과는 조금 다른 꿀과 같은 느낌의 약간 오일리한 달달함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런 느낌과 함께 그 인도 위스키 특유의 캐릭터가 이 다른 인도 위스키 제품에 비해서는 굉장히 흐릿하다는 점이 이 인도 위스키를 한 번도 드셔보지 않은 분들이 도전하기에 상당히 적절한 제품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위스키를 마시다 보면 이 비슷한 위스키들, 특히 스카치는 스카치만의 캐릭터가 있고 이 버번은 버번만의 캐릭터가 있어서 어느 순간이 되면 약간 재미가 떨어지는 그런 시점이 오는 것도 같거든요. 그럴 때는 조금 새로운 나라에서 만든 위스키를 드셔보신 것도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특히 세계적으로도 대만이나 일본, 인도나 이스라엘까지 여러 New World에서 만든 위스키들이 이 blind tasting을 통해서 인정을 받고 있고 그 인정이 여러 가지 수상으로도 연결되는 그런 트렌드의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스스로가 조금 비슷한 캐릭터의 위스키들의 재미가 떨어진다라고 느끼신다면 이런 람푸르 같은 재미있는 위스키에 한번 도전을 해보시면서 또 다른 재미를 찾아가는 그런 것도 좋지 않을까라는 의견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오늘 이 람푸르 위스키에 대한 소개는 여기서 마치겠고요. 이 제품이 궁금하셨던 분들에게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들 오늘도 즐거운 위스키 생활 되세요.